어제 맥스 셔저의 조기 강판으로 인해 불펜의 휴식이 절대적으로 필요했던 토론토인데요. 오늘 선발 투수 크리스 배싯이 끈질긴 승부욕을 발휘해주면서 자칫 팀이 무너질 수 있는 타이밍에서 팀을 승리로 이끄는 데 큰 역할을 해주었습니다. 사실 배싯은 오늘 경기에서 8개의 피안타, 2개의 볼넷을 허용하고 무려 7번의 실점 기회를 맞이하는 어려운 상황에서 피칭을 했는데요. 하지만 1회 초 1실점을 한 이후로는 위기 때마다 삼진으로 이닝을 잘 막아내며 벌티모어와의 시리즈를 2승 2패로 만드는 데 큰 기여를 해주었습니다. 배싯은 오늘 경기에서 6이닝 투구수 106개, 피안타 8개, 볼넷 2개, 그리고 7개의 삼진을 기록하고 마운드에서 내려갔는데요. 뒤이어 올라왔던 불펜 투수들 브랜든 리틀, 야리엘 로드리게스, 그리고 마무리 잽 호프만까지 모두 실점 없이 경기를 잘 맞춰주었습니다. 특히 야리엘 로드리게스가 첫날 너무 부진해서 걱정을 했었는데 오늘은 최고 구속을 98마일대까지 올리는 걸 보면서 걱정을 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 마음이 좀 놓였습니다. 토론토로 이적 후 첫 세이브를 기록한 잽 호프만을 벌티모어가 놓친 건 토론토의 행운이 아닐까 싶을 정도로 구위가 아주 좋아 보였던 점도 좋았고요. 오늘 토론토의 투수들은 기대 이상의 피칭을 해주었습니다. 그런데 역시 문제는 계속해서 기대한 만큼의 결과를 못 내고 있는 타선인데요. 시즌 시작 후 4일차인 오늘도 상위 1, 2, 3번에서 홈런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제 4일인데 너무 조급한 거 아니냐고도 하실 수 있는데 옆 동네에서 3일 동안 15개의 홈런을 치고 있고 상대팀인 벌티모어도 10개를 치는 모습을 보고 있자니 답답해서요. 참고로 양키스가 시즌 첫 3경기에서 홈런 15개를 기록하며 메이저리그 기록과 타이를 이루었다고 합니다. 오늘도 어제 9개에 이어서 4개를 더 쳤더군요. 토론토는 시즌 시작 전까지 거의 기대를 하지 않았던 선수들이 시즌 초반 타선에서 활약을 해주고 있는데요. 오늘도 경기 전까지 타선에서 제외를 시켜야 한다고 비판을 받던 스프링어가 2타점을, 그리고 아무도 기대를 하지 않았던 포수 하이네만이 2019년 마이애미에서 메이저리그 데뷔 후 네 번째 경기에서 처음 홈런을 쳐낸 이후 오늘 경기에서 개인 통산 두 번째 홈런을 쳐내며 볼티모어의 추격에 쐐기를 박는 귀중한 추가 득점을 올려주었습니다. 곧 비셋, 게레로 그리고 산탄데어로부터도 좋은 소식이 나올 것으로 기대해보고 싶습니다. 오늘 게시판에도 올렸지만 셔저의 부상으로 인한 이탈로 토론토의 투수진 운영에 차질이 생겼는데 과연 이 문제를 샤킨스가 어떻게 해결을 할지 모르겠네요. 시즌 초반이라 트레이드도 힘들어 보이고 말이죠. 게레로의 연장 계약이 곧 이루어질 것이란 소식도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기간은 12년이 아닌 14, 15년? 아마도 평균 연봉을 낮추려고 하는 거겠죠. 그리고 계약액도 약 5억 달러 정도로 좁혀지는 듯 하고요.
주말 경기에 3만 명을 못 채우는 모습에 샤킨스가 놀라 자빠진 것 같은데 더 이상 꾸물거리지 말고 빨리빨리 수습해서 야구에만 몰두했으면 좋겠습니다. 토론토가 지난 시즌에도 주말에 3만 명은 넘겼는데 여론을 너무 무시하는 게 샤파이로의 문제라는 걸 느꼈으면 합니다.